자, 보도록 합시다. 음, 오늘 볼 작품은 설생선이라는 작품이네요. 그렇게 긴 작품도 아니고요. 어, 내용도 그렇게 어렵, 마, 어렵지 않고요. 주제의식도 되게 명확하기 때문에 어, 나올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품이구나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이번 수업 같이 들으면서 이제 끝나면 되는 이야기들이죠. 일단은 좀 갖고 가셔야 될 게 이 배경이 이 광해군 폐륜에 대한 당시 사대부들의 부정적인 반응을 담고 있다. 우리가 이제 사씨남정기라든지 뭐 이생규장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베이스에 그 당시 정치계에 대한 비판들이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뭐 사씨남정기 같은 경우는 뭐 그 당시에 그 정실 부인을 이제 폐위를 시키고 이제 장희빈을 이제 후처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비판하는 그런 글들이었고요. 이거 역시도 뭐 그런 부분들이 이 작품에 반영되어 있다, 이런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줄거리부터 조금 한번 읽어보고 갈까요? 서울 남부에 청파리의 설생이라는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설생이라는 인물로 이제 시작을 하겠네요. 과거 공부에는 힘썼으나 번번이 시험에 떨어지고 하였죠. 설생은 계축옥사가 일어나자, 이게 바로 이 광해군이 자기 어머니를 죽였던, 어, 죽이는 명분을 만들었던 그 나쁜 놈들을 이제 죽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복 동생인 영창대군을 이제 유배를 보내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왕은 전대에 일어나는 그 글들을 이제 못 보거든요. 이 왕들이 자기 권력을 이용해서 그런 역사들을 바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관람하거나 이런 것들을 바꾸거나 수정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금기시되어 있었는데, 이제 자기 어머니가 억울한 죽음을 당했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고 그거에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을 이제 숙청하기 시작을 하죠. 아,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비판적인 시선들이 이제 이쪽에 담겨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계축옥사가 일어나자 세상사의 염증을 느껴 속세에 은거하고자 했습니다. 설생에게 마음이 잘 통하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는 은거하려는 설생과 뜻을 같이 했으나 부모님 때문에 실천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얘와 대칭되는 인물이 이제 등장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친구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마음은 똑같았다라는 거예요. 아, 둘 다 이 계축옥사가 일어난 세속적인 가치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공통점이었는데, 친구는 이제 누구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이제 입신양면이라든지 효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자연에 있었던 거고 이 사람은 이제 속세에 나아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한 달 후 친구가 설생의 집을 찾아갔으나 설생은 이미 사라진 후였죠. 새 임금 즉위 후 벼슬길에 나아가 승승장구하여 강원도 관찰사가 된 친구는 어느 날, 자, 공간 볼까요? 영랑호에서 배를 타다가 우연히 설생과 재회하였죠. 설생이 자신의 거처인 화룡굴에 초대하자 관찰사는 이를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화룡궁은 속세와 단절된 공간으로서 살기 좋고 풍요로우며 아름다운 이상향과 같은 공간이었죠. 아, 그래서 얘는 이제 어디 있었던 고? 이 회룡굴. 그런 이상적인 공간으로서의 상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관찰사는 화룡궁을 떠나며 설생에게 서울로 자신을 찾아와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얘가 살고 있는 서울은 속세의 공간이겠죠. 삼 년 후에 설생이 관찰사를 찾아오자 그는 설생에게 벼슬을 주려 했지만, 자, 감정선 볼까요? 수치스럽게 여기며 종적을 갖추었고 다시 회룡굴을 찾아갔으나 그곳에서는 아무도 없었다. 아, 그래서 이 작품은 뭡니까? 이 대칭 그리고 이 사람의 가치관, 이 정도만 잘 체크해 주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게 다예요. 이게 전부 다. 자, 볼까요? 음, 청파리는 지금의 서울 남부에 있는 동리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있는 청파리라든지 이런 서울 남부라든지 이런 글자들이 이제 사실성을 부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 지명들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이곳에 설생이라는 선비가 살았는데 의기가 좋고 문학을 좋아했다. 이 사람의 그 긍정적인 성질을 서술자가 직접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생은 기이한 재주를 가진 이로써 과거 공부에 힘썼지만 운수가 나빠 번번이 시험에 떨어지고 말했죠. 광해군 말에 계축욕사가 일어나자, 엄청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역사적 사실이죠. 그래서 아까 있었던 사실성을 부여함과 동시에 동시에 이거에 대한 비판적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염증을 느끼고 속세를 떠나 은거하고자 했습니다. 마침 친구 하나가 설생을 방문했는데 이 친구는 평소에 설생과 마음이 잘 통하던 이였죠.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손바닥을 치며 강개한 마음으로 시사를 논하다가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겠네요. 어떻다? 두 친구와 설생의 마음은 동일했다가 포인트예요. 동일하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차이가 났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사자성어 정도는 챙겨주시죠. 비분강개, 너무나 슬프고 분하다. 그래서 임금님이 이제 억울한 일을 당하셨거나 자기가 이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이런 감정선들이 만들어지죠. 삼강오륜이 무너졌으니 선비가 이 세상에서 어찌 처신해야 하는가. 나는 이제 언거하려 하는데 자네는 어떠한가. 어, 그게 바로 내 생각일세. 지금 자네 말도 있고 하니 함께 은거하고 싶지만 부모님이 계셔서 쉽게 허락할 수가 없네. 그래서 여기가 reason, 이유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차이가 만들어지는 부분들이겠죠. 그리고 이런 삼강오륜에 대한 키워드들을 통해서 아, 이 베이스는 이제 유교적 가치관, 을 베이스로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은거와 어, 벗어나기 어려운 그 현실적인 이유를 이제 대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달 뒤 친구가 찾아가 보니 설생은 훌쩍 사라진 뒤였습니다. 새 임금에 즉위하자 등용되어 승진을 거듭한 친구는, 그러니까 이제 이 광해군이 끝나고 인조가 이제 새 왕이 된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세속적인 가치를 찾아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느 봄날에 강원도 감찰사가 되어 영랑호에서, 자, 공간감 체크하시고, 영랑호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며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이때 멀리서 배를 저어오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간 행방을 알 길 없던 설생이었네요. 관찰사는 설생을 자기 배에 오르게 하고 몹시 기뻐하며 근황을 물었죠. 나는 지금 양양부 관아에서 동남쪽에 육십 리 떨어진 곳에 화룡굴이라는 데 산다네. 아, 너무 중요합니다. 공간감 체크해 주시고요. 이상향, 속세를 벗어난 공간에 어, 공간감 체크해 주시고요. 몹시 외진 곳이라서 속이는 오는 이가 드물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지. 마침 오늘이 길일이고 시설도 좋기에 흥이 나서 문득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 그래서 만나게 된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거는 이제 우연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거든요, 가끔. 뭐 절대로 찍으시면 안 된다. 의도를 가지고 내가 친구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 찾아왔다. 예, 첫 번째, 이 두 번째 만남은요. 그러니까 헤어지고 나서의 첫 번째 만남은요. 이 사람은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다가 엄청나게 이제 중요하게 됩니다. 만약에 내신 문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두 사람이 마주보고 옛날 친하게 지내던 때의 일이며 헤어진 뒤로의 일을 이야기꽃을 피웠는데 흥미진진하여 그칠 줄을 몰랐다. 지금 감정 되게 좋죠, 서로 관계가. 잠시 후 비가 조금 그치면서 바람이 일어 배가 쏜살같이 움직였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앞산을 몇 개나 지났는지 알 수 없었다. 마침내 설생이 일어나 이렇게 말했죠. 내가 사는 곳이 여기서 그리 멀지 않네. 땅으로 걸어가면 수십 리쯤 될 걸세. 순풍이 불면 배를 타고 반나절이면 갔다 올 수 있지. 예전이면 나에게 평생 좋은 벗으로 지내며 잊지 말라고 하였으니 한번 들려주었으면 하네. 그러면서 이 화룡굴에 대해서 초대를 하고 있는 설생의 모습을 보입니다. 관찰사가 좋다고 해서 설생과 함께 떠나게 됐죠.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갈 때쯤 육지에 이르렀고 관찰사는 말과 따르는 사람을 물리치고 종들로 하여금 가마를 매게 하여 숲이 우거진 골짜기로 들어갔습니다. 험한 길을 힘들게 몇 리 걸어가니 푸른 벼락이 우뚝 서 있었고요. 저렇게 그렇게 깎여 모양이 기기괴했는데 높이가 수십 기는 되어 보였으며 가운데가 벌어져 있었습니다. 벼랑을 둘러싸고 좌우로 콸콸 물이 쏟아지며 물과 바위가 부딪히는 소리가 메아리 쳤죠. 항상 이제 전형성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새로운 공간 그리고 기이한 공간으로 들어가기 위한 장면 묘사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특히나 이런 푸른 벼랑 같은 경우는요, 관문, 즉 문의 이미지가 조금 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가보니 문에는 활용굴이라고 써 있었고요. 문 앞에 돌길이 구불구불 오른쪽으로 가파르게 내어 있었는데 좁고 험해서 새들이 다닐 수 있을 것처럼만 보였다. 두 사람은 벼랑이 벌어진 곳을 지나 칠덩굴을 붙잡거나 등나무에 매달려 나아갔으며 어깨를 구부려 회룡굴 안에 들어갔어요. 여기가 바로 설생의 집이었다. 굴 안의 땅은 터가 넓어 집 백여 채가 들어설 만한데 집이 늘비하게 늘어서 있고 토지가 비옥했다. 그래서 외부와 단절되어도 자급자족이 가능한 공간. 물에는 물고기가 잡고 산에는 산나무를 채취할 수 있었으며 나무들도 많았다. 그래서 요 라인들이 결국은 이상향 그리고 풍요로움 요런 키워드들이 잡히게 되는 거고요. 아마도 옛사람이 일으키던 도원이나 귤주가 바로 이런 곳이라 생각이 들었다. 갑자기 옛사람이 읽었던 공간이라든지 인물의 이름들이 등장하는 건 이런 것들 다 뭘 사용했다? 이제 고사를 사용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어, 어휘 체크해보면 도원, 이 이상향, 별천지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고, 그리고 중국의 호남성의 섬으로 품질이 좋은 귤이 많이 나는 그런 긍정적인 공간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생이 관찰사를 인도해 마루에 오르고 하고는 아이를 불러 이렇게 말했고요. 채소를 담아내거라. 관찰사가 먹어보니 맛이 담백하면서도 달아 속세의 음식과는 전혀 딴판이었다. 그래서 여기도 네, 대조적인 이미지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이윽고 두 사람은 아름다운 나무 그늘 아래 앉아보기도 하고 물가에서 고기를 잡기도 하고 숲속을 거닐기도 하고 연못가를 산보하기도 했다. 그래서 열거 나열을 통해서 어, 행복한 어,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도 되게 전형적인 표현이라서 외워주시면 좋은데요. 물고기와 새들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즉 인간이 그 장소에 가서 이 사람 얘네들을 심하게 해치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경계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고 어, 경계심이 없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구름과 안개는 마음을 즐겁게 했습니다. 산봉우리 수석과 괴이하고 웅장한 모습이 사랑스럽고 볼만하여 아침 저녁으로 천만 가지 변화무쌍을 보여주니 샘을 잘하는 사람이라도 그 모습이 몇 가지로 변하는지 헤아릴 수 없을 지경이었다. 관찰사는 기쁜 마음에 돌아갈 것을 잊고 며칠을 그곳에 머물렀다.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찰사가 마침내 떠날 차비를 하고 작별 인상을 하며 설생에게 농담을 건졌다. 산수가 말고 기이한 곳에 사는 것이야 은자들이 본래 그렇다지만 자네는 집도 이렇게 부유하니 산속에 살면서 이렇게까지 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반적으로 이 은자들이 자연 속에서 살면요 좀 소박하게 살거든요. 약간 소박하게 삽니다. 소박하게. 이 사람이 보기에는 이 사람 여기 이거는 자연 속에 있으면서도 어느 정도의 그 의식주?
그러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는 거야. 음식도 맛있고 공간도 너무 좋다라는 거죠. 약간 소박과는 조금 거리가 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농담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 너 조금 호의호식하고 있다. 약간 이런 뉘앙스라는 거죠. 설생이 웃으며 말했다. 내가 노닐며 오가는 것은 여기뿐이 아닐세. 세상에 벗어난 살게 된 이후로는 내키는 대로 산수를 유람하며 다니는 것을 몹시 좋아해서 하루도 안 다닌 적이 없지. 그래서 이제 또 잘난 척을 하네요. 자랑을 하네. 내 별장은 여기 말고도 또 있다. 서쪽으로는 속리산의 기이한 경치를 찾고 북쪽으로는 묘향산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았으며 남쪽으로는 가야산에 오르고 지리산을 넘었어. 우리나라 산천 중에 기이하고 빼어나다라는 소문난 곳이면 그 절반은 가봤을 것일세. 그러다 마음에 맞는 곳을 만나면 풀을 베어 집을 짓고 산비탈을 깎아 밭을 만들었지. 이 부분이죠. 바로 이 부분이 이 사람이 삶을 살고 있는 태도가 되겠죠. 그렇게 이 년도 살고 삼 년도 살고 싫증이 나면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 살았어. 이런 까닭에 내가 있던 거처 중엔 산이 기이하고 물이 아름다우며 밭이 넓고 집이 좋기가 여기보다 열 배나 더한 곳이 여러 군단에 있다네. 마, 다만 세상 사람들이 모를 뿐이지. 그러면서 대조, 대조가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친구가 농담하니까 뭐라고 해요? 나 이거보다 더 좋은 집 있어. 니들이 모를 뿐이야. 약간 이런 자폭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네요. 관찰사가 그 말을 듣고 기이하게 여겨서 오랫동안 탄식했습니다. 관찰사는 이별을 기념하여 시 한 편을 설생에게 주었고 그렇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훗날 서울로 찾아와 주게. 그리고 약속을 했죠. 삼 년 뒤 설생이 서울에 가 관찰사를 찾았습니다. 관찰사는 이조 판서로 있었는데 더 올라갔다, 세속적 가치가 더 올라갔다라는 걸 알 수 있었죠. 설생에게 벼슬을 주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감정 너무 중요해요. 설생은 그거를 수치스럽게 여겼고 세상으로 달아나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죠. 그 뒤에 관찰자가 예전에 갔었던 화룡굴이라는 곳을 다시 가봤지만 이미 폐허가 되어 있었고 어디로 갔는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는 작품이죠. 설생의 비범한 모습 그리고 세속적 가치를 싫어하는 모습들을 이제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이 관찰사는 처음에 시작은 같았지만 결국은 세속적 가치에 물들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만남 있죠. 이 두 번째 만남 같은 경우는 뭘 가지고 있었다? 아, 두 번째 만남은 의도를 가지고 이 설생이 찾고 온 것이다. 첫 번째 만남은 우연이었고 두 번째 만남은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 공간의 이동에 따라서 시간 어, 이야기가 전개된다라는 점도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인물의 대비 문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같은 가치관을 지니고 있었지만 지금은 가치관이 달라져서 다른 면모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딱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공간감 그리고 인물의 특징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정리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듣느냐고 고생하셨네요.